한국경제신문. 환승없이 한 번에 강남까지 안양 집값 순식간에 일억 뛰었다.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이유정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환승없이 한 번에 강남까지 안양 집값 순식간에 일억 뛰었다. 수원에서 양주 GTX-C 노선에 왕십리 인덕원역 생긴다. 사 점 사조 사업 우선협상자의 현대건설 컨소시엄 선정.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대시 C 노선에 서울 성동구 왕십리역과 경기 안양 인덕원역이 추가된다. 국토교통부는 GTX-C 노선 입찰 제안서를 평가한 결과 우선협상 대상자로 현대건설 컨소시엄을 선정했다고 십칠일 발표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설계 적합성과 자금 조달 방안 등 모든 부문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따라 왕십리역과 인덕원역 신설이 유력해졌다. 현대건설 측은 앞서 지난달 이십일일 제출한 입찰 제안서에 두 역을 추가해 기본 설계를 했다. 민간 사업자가 자기 돈을 일부 부담하더라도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한 만큼 추가역 신설이 사실상 확정된 것으로 철도업계는 해석하고 있다. GTX-C 노선은 애초 경기 수원역 금정역, 군포, 정부과천청사역, 서울 양재역 삼성역 청량리역 광운대역 창동역, 경기 의정부역 덕정역, 양주 등 열 개 역으로 예정됐다. 국토부는 지난해 십이월 GTX-C 사업 입찰 공고를 내면서 최대 세 개 역을 추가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지티엑스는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급행철도다. 이중 C 노선은 경기 양주 덕정역에서 수원역까지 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으로 서울 강남 북을 관통해 지나간다. 사업비만 사조 삼천팔백오십칠억 원에 달하는 민간 투자 사업이다. 국토부는 이달 안으로 정부 협상단을 구성해 협상에 착수하고 올해 말까지 실시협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예정대로 절차가 진행되면 이천이십칠 번지년께 개통이 가능할 것으로 정부는 전망했다. 추가역 신설 기대로 일대 집값은 요동치고 있다. 서울 강남 등 접근성이 개선된다는 기대에 인덕원역 인근 신축 매매가가 두 달 새 일억 원 뛰자 집주인들이 매물을 거둬들이고 있다. 서울 중심지 출퇴근 시간 확 줄어 왕십리 인덕원역 주변 집값 들썩. 내년 착공, 이르면 이천이십칠 번지년 개통 은마아파트 통과로 반발 거셀 듯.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대시 신호선의 서울 성동구 왕십리역 신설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직장인들의 환승 편의성이 크게 높아질 전망이다. 인구 규모에 비해 교통 여건이 열악했던 경기 안양 인덕원역 인근 주민들도 강남 접근성이 대폭 개선된다. 일각에선 교통 호재로 일대 부동산 가격이 지나치게 과열될 수 있다고 우려한다. 정부가 고시한 계획에 따르면 GTX-C 노선은 서울 양재, 삼성, 청량리, 광운대, 창동 등 다섯 개 역을 포함한 총 열 개 정거장을 지난다. 이대로라면 경기도에서 서울 도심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지만 실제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데는 여러 불편이 따른다는 지적이 있었다. 성동구는 물론 서울시도 삼성역과 청량리역 사이에 왕십리역을 신설해달라고 주장한 배경이다. 업계에선 GTX-C 노선 왕십리역 신설로 경기도 거주자들의 서울 출퇴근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다. 왕십리역은 지하철 이, 오 호선, 경의중앙선, 분당선 등 네 개 노선이 교차한다. 연간 이용객은 일억 팔천구백만 명으로 추산된다. 서울시 분석에 따르면 왕십리역이 생기면 통행시간 절감 효과가 이십구 퍼센트 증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동안 사 호선 인덕원역밖에 이용할 수 없었던 인덕원 인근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도 대폭 개선된다. GTX-C 노선이 개통되면 환승 없이 한 번에 삼성역까지 이동할 수 있다. 인덕원역은 월곶에서 판교선 이천이십오 년, 과 동탄선 이천이십육 년 이 예정돼 있어 경기도 각지에서 노선 활용도가 높아질 전망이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인덕원역 근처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전용 면적 여든다섯 제곱미터는 이달 육일 이십사 층이 십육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됐다. 지난 사월만 해도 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던 주택형이다. 두 달 새 일억 원이 오른 셈이다. 인근 K공인 관계자는 GTX-C 노선 신설 기대감으로 호가를 십칠억에서 십팔억 원, 많게는 이십억 원까지도 부르고 있다며 최근에는 매물을 거둬들이는 추세라고 말했다. 안양시 동안구 인덕원 마을 삼성 전용 예순 제곱미터도 실거래가보다 일억 원 이상 비싼 구억 오천만 원대의 호가가 형성돼 있다. 표찬 하우에스테이트 대표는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은 사업의 큰 관문을 통과했다는 의미라며 기존에 발표된 열 개 역은 십 퍼센트가량, 추가 역은 이십 퍼센트까지 부동산 매매 가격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전망했다. 한편 역 신설 기대가 컸던 경기도 의왕역, 안산 상록수역 일대 주민들의 반발이 예상된다. 입찰에 참여한 컨소시엄 중 일부가 이들 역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일대 아파트 가격이 크게 요동쳤다.
현대건설 측은 의왕역의 경우 제출한 입찰 제안서에는 없지만 추후에 설계 변경을 통해 추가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놨다고 했다. 지하 노선 설계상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지나가게 돼 그에 따른 반발도 예상된다. 은마아파트 주민들은 안전 문제 등을 이유로 통과를 반대하고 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